간단하고 맛있는 치즈오븐 스파게티. 물이 끓으면 소금 살짝 넣고 스파게티면을 넣어주세요. 중간중간 저어가며 7, 8분 정도 삶아주세요. 소시지 2개는 잘게 썰어주세요. 1개는 데코로 위에 올릴 거라 칼집만 내주세요. 양파는 채 썰어주세요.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다진 마늘부터 볶으며 향을 내다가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양파가 익기 시작하면 소시지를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토마토 소스를 넣고 중약불에서 끓이다가 소금, 후추를 넣어서 간을 해주세요. 삶은 파스타면을 넣고 소스가 배도록 섞어주세요. 오븐용 볼에 토마토 스파게티를 담아주세요. 피자 치즈를 듬뿍 올린 후 가운데에 칼집을 낸 프랑크 소세지를 올리고 파슬리 가루도 뿌려주세요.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180도 온도에서 7, 10분 정도 구워주세요. 치즈를 듬뿍 올려서 더욱 고소하고 맛있는 치즈오븐 스파게티.